와, 잠깐만. 형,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오이도죠? <laughs>
오이도에는 또 왜 불렀습니까?
야, 윤아야, 오이도 너 한 번도 안 와봤지?
아, 와보긴 했죠? 예, 예.
와봤지? 근데 여기서 조개 캐는 거 모르지?
조개를 캡니까, 여기서?
그래.
어디서?
따라와. 형 따라오면은 오늘 조개 캐갖고 그걸로 해물 칼국수 끓여줄게.
아니, 조개 캐려면 뭐 장비가 있어야 되잖아. 장비 없는데?
따라와. 빨리 와.
따라와, 빨리 와, 놀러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되게 많다.
오.
저쪽 가서 하면 되나, 우리?
여기 저기 보이지?
꼭 말을 안 들어. 분명히 저쪽에서 여기 깃발 안에 들어가서 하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하고 있어. 꼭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킬 건 좀 지켜주십시오.
미안해요.
아니, 여기 깃발 안에서 하세요. 예, 방금 대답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예? 이거 봐봐.
윤아, 조개 많네 이런데. 윤아, 뭐지? 꽃게지요. <laughs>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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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생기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잠깐만. 킹크랩처럼 생겼는데?
꽃게, 꽃게. 아, 이거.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와, 미안해.
순놈이야, 순놈, 순놈.
야, 근데 다리도 되게 아파.
잠깐만, 잠깐만. 형, 이런 데 낙지는 없어요?
낙지는 있어. 낙지 있는데 기술이 없어서 못 잡아.
그지, 우리는.
<laughs> 그렇지. 여기 조개 체험마을이니까 조개 외에 낙지 캐면 안 돼. 혼나.
아, 진짜?
그럼 혼나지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진짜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는 자기가 조개 체험하고 낙지 잡아가면 다른데 낙지가 비싸잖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조개만 잡아야지. 낙지가 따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네.
저기 있다.
아, 윤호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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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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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우와.
대왕, 대왕. 야, 이거는, 이거 잘하면 이거 이 안에 진주 나올 수도 있겠다. 어? 야, 대왕조개, 대왕조개. 동물의 법칙에 나왔던 거.
윤호야, 나는 힘들어 이제 못하겠다.
아, 바지락 칼국수 이런 거 비싸게 팔아야 돼.
<laughs> 그래. 근데 먹을 때는 또 그러지 않잖아. <laughs> 먹을 때 되면은 또 딴 것만 찾잖아.
비싸네요.
<laughs> 안 가지요. <laughs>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아우. 아우, 아우, 바람이 그쪽에서 나한테 오네. 아, 냄새. 아우. 아우.
됐어. 됐어. 아, 또 막 나왔어. <laughs> 마지막 한번 친 건데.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됐습니다.
해감시키기 위해서 작은 물 한번 뿌려볼게요.
빨리 하세요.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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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와, 와. 오늘 하루 장사해도 되겠다.
그럼요.
와. 이제 시간을 충분히 주고 해감이 다 되면 그때 이제 칼국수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형이 맛있게 해줄게요. <laughs>
물을 더 부어야 돼.
네.
이제 다 끓죠?
네. 네, 아, 이제 해감이 끝났다고 합니다. 예.
예.
여기 식당은 우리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목소리를 좀 작게 할게요. 그죠?
그렇죠?
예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커요. 좀 작게.
<laughs> 알겠어요. <laughs>
자, 이제 여기다 칼국수를 끓일 건데 먼저 우리가 잡았던 동죽, 동죽이죠, 동죽.
네. 아, 동죽 해감하는데 3시간 걸렸습니다.
동죽. 해감이 끝났어요. 해감을 끝내고 이 동죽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안 튀게
천천히 국자가 있죠. <laughs>
이렇게 하세요.
물 있어요?
야.
이건 서울시입니다.
예? 서비스요?
예, 이게 삐죽이라는 거고 이게 비실하게 하고 일명은 예,
서비스요?
아,
넣으면 예, 통화시킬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서비스로.
오.
와, 엄청 큰 그거를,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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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예.
예.
뜨거워.
엄청 큰 조개가 들어갔습니다. 어떤 조개라고 하셨죠?
삐죽이.
삐죽이.
예.
삐졌죠? 이렇게 해서?
그렇지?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네. 그냥 바로 쫙 넣어주세요.
칼국수를 그냥 팍 부어야죠.
네, 그렇죠.
오.
오케이.
아.
여기, 오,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와, 심하다.
조개. 와, 이거 다 못 넣겠는데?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됐다.
네.
오.
일단 국물만 먼저. 네.
자, 국물 어떨까요?
어떨까? 간이 됐나? 아, 조개의 향이 난다.
어우, 맛있네요.
아니, 나는 솔직히 싱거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냥 뽀얀 국물 아닌가 했는데, 와, 칼칼하고 끝내준다.
아,
벌써 마늘하고 다 다진 거 다 집어넣어.
아, 그러셨구나. 와, 빨리 먹어야 되겠다, 이제.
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오, 예, 예.
자, 국자,
오. 일단, 예, 야채 먼저.
야채, 예.
예.
조개가 너무 많아갖고 여기다가 건져놨어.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미나리인가요?
예, 미나리.
미나리 좋아. 일단 야채 먼저 저는.
네.
예.
저는 너무 배고파갖고 면부터 먹을게요.
예?
아, 너무 배고파. 이거 조개 캐는 거 너무 노가다야.
진짜 힘들지.
어. 아.
노가다지.
와. 근데
해안가에 있는 사람들은 살이 안 찌잖아. 힘들어가지고.
아, 지금 피가 깨끗해지고 있어.
윤호야. 응.
와, 아니 와, 향이 너무 좋다.
<laughs> 미나리. 그래?
피가 깨끗해졌어. 와.
얼굴은 왜 안 깨지는 거야? <laughs>
아, 야채 여러분들 꼭 드셔야 됩니다. 요즘에 먹방 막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서 여러분들, 그분들은 정말 건강한 몸을 가지신 분들이고 보통 분들은 야채 많이 드시고 소식하십시오. 네.
어우, 맛있다. 음. 아, 동죽을 먹어보라고.
어이, 잠깐만요.
어이. <laughs> 음. 매워?
아, 훨씬 맛있구나.
<laughs>
아, 훨씬 맛있네. 이거 넣어 먹으니까.
걸렸네요. 혼자 먹으려고 했는데.
아.
<laughs>
아. 짜잔, 짠짠짠짠. 맛있겠죠?
음. 여름 보양식이 꼭 닭만 해갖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직접 잡아서 조개 칼국수를 먹어도 몸보신 되는 것 같지 않니?
그러게요. 이거 좋아요.
어, 야채 들어가지 조개 들어가지 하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아, 다 먹어야지. 아.
처음에 그냥 많이 먹는 먹방 아니라 그랬어요. 근데 혼자 너무 많이 먹어요.
아. 아.
<laughs> 우와, 다 먹었어. <laughs> 와.
아. 와, 맛있다, 진짜.
와.
아.
과식하면 분명히 안 된다고 했거든요.
아,
아, 나 미치겠어요. <laughs>
많이 먹으면 안 돼. 진짜 큰일 나. 몸에 엄청 나빠요.
그래요. 그 맛있다고 많이 먹는 것도 문제라고요.
아,
아.
아,
근데 윤호야, 맛있긴 맛있다. 동죽이.
맛있어. 저기 있는 조개도 드세요.
<laughs> 아, 여기, 아, 아까 남겨놨던 거.
예, 예.
어우. 와.
아, 아, 맛있다. 아유.
먹는 거 자체가 지금 문제가 되고.
아. 카메라 꺼요. 끄고 싶으면. 난 계속 먹어야 되겠으니까. 아.
<laughs>
네. 아.
아, 조금만 천천히 먹어. 아니, 완전 뭐 최고로 많이 먹는데요. <laughs>
과식하는 건 되게 나쁜 거야, 진짜. 아.
근데 왜 그렇게 많이 먹냐고.
아. 자자, 이제. 아. 아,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아우. 아.
오늘 낚시 못 갈 것 같은데 보니까.
잘 먹었습니다. 아, 동죽 진짜 맛있네. 동죽으로 칼국수 그리고 삐주리?
삐죽이.
삐쭈리? 계속 까먹네. 삐쭈리.
삐죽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야, 삐죽이.
삐쭈기. 삐쭈.
나는 삐소리를 하고 싶어. <laughs>
삐쭈기하고 동죽 같이 해서 이거 칼국수 끓이니까
진짜 맛있어요.
드시러 오세요. 여기 어디예요?
오이도죠, 오이도.
오이도 여기 가게 이름은?
<laughs> 명동 조개구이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또 와야 되겠다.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거 어때?
유단장가 천천히 한번 들어와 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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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